외모 상위 몇 프로냐? 그냥 전형적인 한남 아닐까? 지하철에 가봐. 지하철에서 나 맨날 갈 때마다 도플갱어 만나는 것 같아. 어딜 봐도 나밖에 없어.
진출해달라고, 진출해달라고,
꺼지라고. 아, 뭐해 이 미친년? 야 이거 뭐해? 3분에 들어오기만 해라 진짜.
날 만든 사람
아우, 생각만 해도 욕 존나 나오네. 아! 용환아, 이 판 지면 그 전화번호랑 명함 준비하고 있으면 되겠다. 그 주민등록 등본이랑 가족관계증명서 같은 거 싹 다 준비해놔. 이거 봐라! 허우, 야무져 야무져.
진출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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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출해줘,
무엇의 상징이냐?
너 밴이다.
진출해줘, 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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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친추 나도.
야, 잘가. 수고했어. 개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다신 보지 말자. 우리 팀 원딜 AP 바루스 처하고 있고. 진작에 원딜 딜각만 만들어줬으면 다 잡았겠다. 에휴. 너 바루스냐 이 씹새끼야? 아니야, 구토가 개쏠려 저 새끼.
이겼으니까 진출해줘, 이겼으니까 진출해줘, 진출해줘, 예벌.
야, 이응 미음 이응아. 야, 만만하냐? <laughs> 안 무서워? 아, 그래?